안녕하십니까. 서구청장 강범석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많은 시간 동안 인내하고 견디며 여기까지 와주신 수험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격려하고 여러분의 그 인내와 성실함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견뎌온 그 여러분의 성실함은 아마 여러분 인생 전체에 걸쳐서 여러분의 든든한 자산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향해 가는 동안 어쩔 때는 어두운 길을 지나기도 험한 길을 지나기도 가다가 지쳐서 잠시 멈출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길을 다 거쳐서 언젠가 여러분 앞에 환히 비칠 그 빛의 세계로 나가리라는 희망을 버리지 말고 걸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쌓아올린 실력들 오늘 마음껏 발휘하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그 결과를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과 선생님 그리고 우리 서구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미래가 여러분을 환한 얼굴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